10월 13일 화요일 새벽 예배 본문의 말씀은 시편 113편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113편 1절로 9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화요일 아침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편 113편은 내용상 감사 예배시로 분류가 됩니다. 근데 저자는 누군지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다. 작자 미상입니다. 자, 그런데 이 시편 113편부터 이 150편까지 중에서 할렐 시편이라고 이름하는 그 시편들이 있습니다. 할렐 Psalms, 영어로는 그렇게 되는데 할렐 시편, 할렐은 할렐루야 할 때 그 할렐, 하나님을 찬양하라, 여호와를 찬양하라 할 때 그 할렐, 그리고 시편, 노래하다 이런 뜻인데, 이 할렐 시편은 특별 예식 또는 그 절기 때 그렇게 공식적으로 사용되던 찬양이었습니다. 그래서 제1, 제2, 제3 할렐 시편이 있어요. 제1 할렐 시가 오늘 그 본문인 113편부터 118편까지가 제1 할렐 시라고 얘기를 하고, 제2 할렐 시 또는 대할렐 시라고 얘기하는 136편, 그 한 편을 대할렐 시 또는 제2 할렐 시라고 얘기합니다. 136편은 이제 나중에 이제 우리가 훗날 나중에 할 텐데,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뭐뭐뭐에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인자하심이 영원한, 이걸 계속 반복을 해요. 26절까지. 그게 대할렐시라고 얘기하는 그 제2 할렐시 136편이 되겠고, 제3 할렐시는 146편부터 150편까지가 제3 할렐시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할렐시는 시편 5권 중에 5권 중에 마지막 부분인 이 5권에만 집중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특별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 그리고 이 시들은 특별 절기 때 또는 특별 예식 때, 예배 때 공식적으로 찬양되어지던 노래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제1 할렐시의 시작이 되는 113편 말씀을 오늘 함께 한 절씩 보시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113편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한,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촉구하고 있고 왜 찬양을 해야 되는지 그 근거를 제시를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리고 그 찬양해야 되는 근거를 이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부터 3절까지에서는 온 세상에 영원한 여호와의 찬양을 촉구해요. 온 세계의 열방들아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는 것을 촉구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1절을 보시면 할렐루야. 자, 할렐루야라는 뜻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많이 매일 거의 듣는, 교회 갈 때마다 듣는 말 중에 하나일 텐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할렐루야는 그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게 그 제사장이 할렐루라고 외치면 회중들은 야 하고 소리 지르고 화답하는 거예요. 뭐 굳이 얘기하면 여호와를 그러면 뭐 찬양하라 뭐 이런 게 되겠죠. 제사장이 선창을 합니다. 할렐루 그러면 회중들이 야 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그 뜻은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기서 말하는 여호와의 종들은 1차적 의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하고 훗날 넓게는 오늘날의 크리스찬들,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을 말합니다. 믿는 자들. 자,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선포하고 나서 2절을 보시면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이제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거예요. 자, 이게 그리고 3절까지 이어서 보시면 해 돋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즉 이제부터 영원까지, 이게 그 찬양의 시기, 시간적 개념을 얘기했다면 공간적 개념은 어디냐? 해 돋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동에서부터 서로까지. 결국은 온 세계, 온 세계가 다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해야 된다. 시간적으로는 언제냐? 이제부터 영원까지, 끝날까지. 인간의 생명, 인간으로 보자면 죽을 때까지, 자연 우주 만물로 보자면 종말 때까지, 또는 예수 그리스도 재림하실 때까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공간적 개념은 동에서부터 서로. 이 의미는 모든 세계, 온 세계가 다 여호와를 찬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적 개념과 공간적 개념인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리고 해돋는 곳에서부터 해지는 데까지 이 표현은 이 113편의 시편의 기자만 사용했던 것이 아니고 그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 이름을 찬송하라 라는 이 말씀과 비슷한 말씀은 다니엘서 2장 20절에 다니엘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여호와 이름을 찬송할지어다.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하라고 다니엘 선지자가 그렇게 얘기를 했고, 이 공간적 개념의 해돋는 데서부터 해지는 데까지 이것도 말라기 선지자가 말라기 1장 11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까지 같은 의미죠. 동에서부터 서까지 이방 민족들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다 라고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성경 여러 곳에서 비슷한 표현을 쓰면서 시간적으로 공간적으로 영원 무궁 어디서든 온 세계가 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4절을 보시면 이 4절부터 이제 마지막 절까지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해놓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근거를 제시를 해요. 근거를 왜 찬양해야 되냐 하나님을. 4절을 보시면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하나님은 으뜸이시라는 거예요. 모든 나라보다 높다라는 의미는 모든 나라의 주권자, 통치자, 한마디로 왕, 대통령보다 더 높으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로마서 13장 1절에 권세는 모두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지 않은 권세는 없다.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이 정하셨다라고 로마서 13장 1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제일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찬양받으실 만하죠. 여러분 대통령이 어디 가서 뭐 이렇게 입장만 해도 사람들 박수치고 전부 일어나서 박수치고 음악도 그냥 막 빵빠레 같은 것도 울리고 하잖아요. 왜? 제일 높은 분이니까 높이는 거 아니에요. 네? 똑같아요. 하나님은 모든 왕들 중에 이 권세, 이 나라에 있는 모든 사람들보다 제일 높으시다는 거예요. 왜? 그분이 창조주이시니까.
그분이 주권자 중에 주권자시고 통치자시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5절을 보시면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없다는 거죠. 하나님과 같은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셨대요. 천지를 살피셨대요. 자, 높은 곳에 앉으신 분이에요. 제일 으뜸이신데 그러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가난한 자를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세워 지도자들 곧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시며. 자, 8절까지 읽었는데, 자, 하나님께서는 원래 제일 높으신 분이야. 그런데 낮은 곳에 스스로 낮추셔서 내려오셨어요. 왜? 천지를 살피시기 위해서. 즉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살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일으켜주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들어 세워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서 6절에 살피시고, 그리고 7절에 일으키시고, 예? 들어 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 백성들을 보살피시고 일으켜 세우시고 세워주시기 위해서 낮은 자리에 오셨대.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해주시기 위해서 낮은 자리에 임하셨대. 그게 뭐예요? 신약으로 가면 성육신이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그 사건. 성육신. 빌립보서 2장 5절 이하에 보면 그 유명한 말씀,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그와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원래 하나님과 같은 레벨인데 같이 그 여김을 받지 않으시고 자기를 낮추셔서 스스로 낮추셔서 이 땅에 오셨대. 종의 형체를 가지고 인간의 모양을 하고 이 땅에 오셨대. 여기 있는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7절의 말씀과 6절의 말씀과 동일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6절, 7절 이렇게 보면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그 예언시와 같은 성격을 또 띠기도 합니다. 훗날 오실 메시아. 자, 그런데 하나님이 왜 찬양을 받으셔야 되느냐? 으뜸이신데 낮추셔서 우리들을 살펴주시고 보살피시기 위해서, 우리를 또 일으켜 세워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세워주시기 위해서, 높이시기 위해서 스스로 낮은 자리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찬양 받으실 만하다는 거죠.
자, 가난한 자를 먼지더미에서 일으켜 주시기 위해서, 즉 가난한 자는 빈궁한 약한 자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궁핍한 자는 여기서도 압제당하는 자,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 세운다. 결국은 여기서 가난하다, 궁핍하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의미하는, 그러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 교만하지 않은 자, 겸손한 자를 의미합니다. 거름더미라는 건 오물더미라는 뜻인데 그만큼 아주 열악한 환경에 있는 상황, 압제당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일으켜 세워주시고 보호하시고 또 높은 자리로, 그렇지 않은 자리로 이제 옮기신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스스로 낮추셔서. 그러니 하나님을 찬양 받으실 만한 분 아니냐, 이렇게 시편의 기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도자, 8절에 보면 지도자들 곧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신다. 결국 그들과 같은 레벨로 높이신다는 거죠. 거름더미에서, 즉 오물더미에서, 가장 열악한 환경에서 하나님이 들어 높이신다는 거예요. 겸손한 자를, 심령이 가난한 자를. 자, 9절에 보시면 마지막 절, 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자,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나요. 할렐시라 그랬어요. 할렐 시편. 제1 할렐시의 첫 번째 장에 해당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의 첫 번째 장에 해당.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난다. 근데 9절에 보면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 결국 애를 못 낳는 여자. 오늘날에는 안 그렇습니다만 우리나라도 옛날에 임신을 못하면 그 여자 잘못도 아닌데도 며느리가 들어와서 결혼했는데 그 애를 못 낳으면 소박을 당한다 그러잖아요. 내쫓았어요, 옛날에는. 근데 이스라엘 백성도 비슷했어요. 여자가 임신을 못한다, 애를 못 낳는 거는 수치로 여겼고 심지어는 저주받는 걸로 여겼고 집에서 내쫓았다고. 근데 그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뒤에 보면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셨다. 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어머니가 되게 하신다. 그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런 하나님을 어찌 찬양 안 할 수 있느냐라고 시편의 기자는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회복시키시고 역전시키시는 분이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회복을 시키시고 역전을 시키신단 말이에요. 상황을.
그러니 어찌 찬양 안 할 수 있겠느냐. 하나님의 그 초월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 하나님의 그 권능, 하나님 되심, 주권자 되심, 통치자 되심, 이런 조건들이 있으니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다. 그러니까 온 세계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고 어느 때든지 죽을 때까지, 영원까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라고 시편 113편의 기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할렐 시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특별히 113편이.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9절의 말씀을 보시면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신다고 그랬잖아요. 자, 임신하지 못하면은 새 생명이 대가 끊어지죠. 새 생명이 태어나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자녀들 대를 잇게 하는 통로, 여자만이 할 수 있는 건데 대가 끊어지잖아요. 새 생명이 이제 더 이상 출산이 안 되잖아요. 자, 이건 영적으로 어떠냐? 저와 여러분들은 영적인 해산을 경험하는 영적인 어미들이 되어야 된다. 즉, 예수 그리스도 말씀의 씨앗을 한 영혼에게 심어서 그 씨앗이 잉태되고 잉태돼서 잘 자라서 새로운 사람으로 바뀌는 것. 그게 해산이에요. 그게 새로운 생명을 출생시키는 거란 말이에요. 해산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 믿는 크리스찬들이 그런 영적인 어미로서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복음을 전하지도 않고 또 한 영혼에게 그 복음을 전해서 그게 잘 씨앗이 심겨지도록 가꾸고 돌보고 해가지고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체인지 될 수 있도록, 한 생명이, 죽었던 생명이 새로운 생명으로 다시 바뀔 수 있도록 그 역할을 하는 게 우리들이어야 되는데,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 근데 영적인 어미로서의 역할을 안 하니 새로운 영혼들이, 하나님을 믿는 변화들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니 또 그 영혼을 위해서 그 씨앗이 복음을 전했다는 건 이제 잉태가 된 거예요, 뱃속에서. 그럼 여러분, 여자가 잉태가 되면, 임신이 되면 어떻게 해요? 가꾸고 돌보고 뭐 별거 다 하잖아요. 좋은 거 먹고 운동하고 뭐 조심하고 뭐 옆에서 막 그냥 온 집안 남편과 시아버지 시엄마 뭐 친정엄마 뭐 주변에 난리가 나잖아요. 돌보느라고.
근데 어때요? 저와 여러분은 복음을 전해. 이것도 참 귀한 일이에요. 전해놓고 끝이야. 물론 전하는 사람 따로 있고 기르게 하시는 분 따로 있고 물 주는 사람 따로 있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은 영적인 어미로서의 마음 자세, 가짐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첫 번째 단추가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성도는 영적인 어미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복음을 잘 전해. 그게 씨앗이야. 그래서 그 사람이 그 마음속에 그 말씀의 씨앗이 잉태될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안에서 잘 자라고, 그럼 그걸 잘 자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애가 잘 크려면 영양분을 계속 공급해 줘야 되잖아요, 엄마에게. 그러니까 그 사람에게 계속 말씀을 공급해 주고 또 맛있는 거 사주고 돌보고 관리하고 하는 거예요. 쉽지 않죠. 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영적인 어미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해서 영적인 어머니가 되시는 복이 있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일이고 하나님이 제일 영광 받으시는 일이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이 돌이켜서 잃은 양 한 마리, 예수님의 비유 중에 잃은 양 한 마리 돌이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을 때 온 천하보다 귀하다고 하신 그 영혼을 하나님 앞에 드렸을 때 얼마나 기뻐하시겠나요? 하나님이 그것보다 더한 찬양을 받으시겠어요? 없어, 그것보다 더한 게. 그러므로 영적인 어미로서의 역할이 있음을 명심하셔서 이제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 복음을 잘 전하고 잘 관리해주고 잘 공급해줘서 그 영혼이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러한 역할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그런 복된 삶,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할렐루야, 여호와를 찬양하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 생명 주셔서, 새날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해주셔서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생명 주시고 건강 주시고 또 말씀을 듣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배우게 하신 이유는 저희들에게 영적인 어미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라는 뜻인 줄 압니다.
복음을 전해야 그 복음의 씨앗이 그 사람의 영적인 그 마음의 밭에 떨어지고 그것이 잘 자라 그 말씀으로 인하여 새로운 생명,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이제 세상의 종노릇 하던 자 아니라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그렇게 바뀌게 되는 새 생명이 탄생하는 것과 같은 그러한 영적인 어미로서의 역할을 저희들이 해야 될진대, 주여 이제는 복음의 씨앗을 잘 뿌리게 하시고 뿌린 것만으로 그치지 말게 하시고 영양분을 공급하고 잘 관리해서 새 사람으로 다시 바뀔 때까지, 새 사람으로 새 생명으로 다시 새롭게 태어날 때까지 영적인 어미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하나님의 자녀된 저희 모두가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그러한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